속도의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하는 2022년 현대 N 페스티벌에 도전하기로 마음을 먹은 흑효입니다. 와, 3월달이 됐는데 아직도 아침은 조금 춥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나도한다 카레이서의 흑효입니다. 여기는 어디냐? 나도한다 카레이서 채널에서 이거 여기는 어디냐 하면은 항상 똑같죠. 뭐 갈 곳은 몇 군데 없습니다. 인제 스피디움입니다. 아무도 없어서 마스크를 끼고 있지 않은 거니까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. 인제 스피디움 전망대에 올라와서 트랙을 내려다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내가 이 트랙을 정말 뜨겁게 달렸지. 현대 N 페스티벌 1라운드부터 8라운드까지 정말 쫙 내리 달렸는데, 자, 그렇게 한 시즌을 재미있게 치르고 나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. 올해 2022년도에 현대 N 페스티벌을 나갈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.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올해 2022년 현대 N 페스티벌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. 사실 뭐 하고 싶으면은 그냥 딱 해서 해버리는 게 마음 편하지만은 가장 큰 현실적인 문제가 있죠. 바로 <laughs> 돈이 굉장히 많이 타들어가는 취미생활 중 하나예요. 타이어 태우지, 브레이크 패드, 디스크 로터, 그리고 케미컬류들, 이거 뭐 매 라운드마다. 그래서 작년에 돈을 정말 많이 썼어요. 얼마를 썼는지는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. 정말 많이 썼어요. 마음 같아서는 뭐 당연히 계속 하고 싶죠. 작년에 경기 딱 끝나고 이 뜨겁고 뭉클했던 그 가슴, 그 감동의 마음을 가지고 올 시즌을 딱 준비해야지 하고 통장 잔고를 확인하는 순간 <laughs> 이거 현타가 오더라고. 야, 이거 내가 돈을 이렇게 많이 썼단 말이야? 야, 이거 덮어두고 이렇게 카레이싱 즐기다가는 거지꼴을 못 면하겠구나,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뭐 금수저가 아니거든요. 그냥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직장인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흥청망청 때려 박으면서 타이어를 태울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. 그냥 경기를 나가지 말까 좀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이제 막 경기를 치르는 방법을 알았는데 그냥 딱 그 맛만 보고 그만두자니 너무 아깝고, 그런 고민이 막 들고 있어서 해야지 하다가도 통장 잔고를 확인하면은 <laughs> 아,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고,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올 시즌에는 진짜 혁신적으로 좀 아껴서 해보자라는 같은 회사의 동료분이 이렇게 좀 제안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올 시즌은 저희 회사에 레이싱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동호인 활동을 하고 계신데, 올 시즌은 거기서 같은 회사 현대자동차 연구원들이 모여있는 팀에서 경기를 같이 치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2020년도, 2021년도에는 제가 이제 N클럽 코리아 팀으로 해서 타임 트라이얼부터 스프린트까지 많은 것들을 배워가면서 또 N클럽 코리아 동호회 회원분들의 응원을 받으면서 이렇게 경기를 치러서 정말 좋은 추억을 만들었다면은, 올해는 같은 회사에서 차량을 개발하면서 같이 일했던 분들하고 업무 외적으로 이렇게 서킷에 와서 경기도 치르고 하면서 또 다른 추억을 만드는 한 해로 만들어 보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올해 제가 참가하는 팀은 카라운드몰 레이싱 팀으로 경기를 참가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 팀에 이제 현대자동차 연구원분들이 아주 많이 모여 있거든요. 올 시즌은 돈을 아주 혁신적으로 조금 써서 경기를 치르는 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경기를 치룰 때 준비하는 것들도 영상으로 좀 담아볼 생각이에요. 나는 이렇게 해서 좀 경기 운영비를 절감을 시도를 해봤다, 그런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자가 정비를 하면서 어떤 삑사리를 내는지 그런 것도 좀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? 엔진오일 교환한다고 빡 하다가 엔진오일 막 뒤집어 쓰고 <laughs> 당장에 엔진오일도 현대자동차의 순정 엔진오일을 사용할 겁니다. 슈퍼 프리미어 플러스 아니면 뭐 메가터보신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런 순정 케미컬류들을 사용해서도 재미있게 모터스포츠를 즐길 수 있다 하는 거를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는 게 이번 시즌의 목표입니다. 속도의 한계를 극복하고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하는 2022년 현대 N 페스티벌에 도전하기로 마음을 먹은 흑효입니다. 다음에 더 재미있고 신나고 흥분되는 모터스포츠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